쑥이 많이 질겨요. 제가 그 한 입을 먹었을 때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시즌2에서도 안성재 셰프의 심사는 여전히 냉정하고 엄격했다.
닭발로 16억님만의 뭔가 저를 사로잡는 그런 맛은 아닌 것 같고 탈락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그럼 누가 붙는 거야 도대체?
Made in Korea 셰프와 닭발 요리를 선보인 16억 셰프가 차례로 탈락했고, 이어 황금손 셰프의 대파 수육과
잘하잖아요, 이 양반.
김치가 먼저 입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 김치가.
네.
백합 보쌈김치가 심사대에 올랐다.
제가 굉장히 오래 씹었어요. 질겅질겅 씹혔는데 제 입에서 너무 오래 남고 제가 힘겹게 씹었어야 돼서 황금손님 탈락입니다.
황금손 셰프 역시 탈락했고 대구로 속을 채운 카넬로니를 선보인 황태자 셰프가 심사를 받는다.
지금 이 디시는 간이 좀 따로 놀고 있어요. 서촌 황태자님 탈락입니다.
냉정하게 칼같이 하네 진짜.
마지막으로 요리과학자가 준비한 분자 요리를 선보인다.
이거는 마이너스 196도 사과인데 손 등으로 딱 깨세요. 옆으로.
사과를 깨자 안에는 아이스크림과 사과잼 젤리가 들어있었고,
젤리는 마지막으로 가육이랑 껍질을 이용해서 향을 좀 살렸습니다.
네.
맛을 본 안성재 셰프의 심사평이 이어진다.
저에게는 20년 전에 요리하던 그런 거를 생각이 나게 하는 거라서 요리과학자님 탈락입니다.
결국 새로움이 부족하다는 평가와 함께 요리과학자 역시 탈락했다.
이물감이 없어야 하며 짜지 않아야 하며 뻔하지 않아야 하며 의도가 있어야 된다.
무서워.